안녕하세요. 5월 6일 목요일 아침 건강한 5분 시간입니다. 오늘은 잠언 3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묵상합니다. 그리고 저는 5절, 6절, 7절 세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아멘. 오늘 읽은 잠언 3장은 15편의 솔로몬 강화 중에 네 번째에 해당하는 그런 본문입니다. 역시 1절부터 내 아들아 라고 부르면서 시작하지요. 부모가 자식들에게 뭔가를 따뜻하게 애정어린 마음으로 권면하고 있는 그런 표현들입니다. 지혜를 구하라는 것이고요. 지혜로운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지혜를 구하는 것이고 어떻게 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인가 몇 가지 말씀하고 있는데요. 저는 5절과 6절, 7절을 읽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는가? 그것은 단연코 여호와를 신뢰하고 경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향한 바른 신앙을 가지라는 겁니다. 이것은 솔로몬 강화 전체에 대한 핵심이기도 하고요. 또 읽은 7절 말씀이 바로 그 핵심 중에서도 또 핵심을 이루고 있는 그런 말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로운 자가 되는 유일한 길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 5절에서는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랬고요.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라고 했습니다. 신뢰하는 것, 이 말의 원래 뜻은 상대방을 완전히 믿어서 그 몸을 기대는 것입니다. 내 삶을 완전히 거기다가 맡기는 것이죠. 의지하지 말아라 라고 할 때도 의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시 몸을 의탁하면서 기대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몸을 누군가에게 믿어서, 누군가를 믿어서 거기에 완전히 기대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들은 지식과 재물과 권력에 기대기도 하고요. 또 내가 없는 것을 줄 수 있는 누군가 다른 사람에게 기대기도 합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오늘 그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처럼 스스로 자기의 명철에 기대기도 하고요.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기도 합니다. 누굴 믿어? 나를 믿지. 그런 사람들이죠. 자, 그런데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변치 않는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그토록 믿었던 내 자신도 흔들리고 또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고 내가 믿었던 권력도 부귀 영화도 즐거움들도 한낱 지나가 버리는 것 아닙니까? 다 흔들리는 것들입니다. 그렇다면 흔들리지 않는 바위처럼 산처럼 움직이지 않은 무언가에 의지해야 된다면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어디이겠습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지요. 하나님만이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안정감을 주고 우리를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 주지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 기대고 그 하나님께 내 몸을 맡기고 의탁해야 한다. 이것이 진정한 지혜다. 지혜로운 자가 그렇게 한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반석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몸을 평안하게 기대십시오. 흔들리지 않는 그 주님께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온전히 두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마음껏 누리시는 오늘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